지방 연소를 돕고 운동 성능을 향상시켜줍니다. 우리 몸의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켜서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최근 늘어난 뱃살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활동량이 줄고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인데요. 오늘은 늘어난 뱃살을 줄여주고 내장지방을 녹여버리는 최고의 음식 조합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음식을 모두 함께 드시면 더 좋은 효과 있겠습니다. 내장지방을 싹 녹여버리는 음식 첫 번째는 호로파입니다. 호로파라는 이름이 좀 생소하시죠? 호로파는 주로 한방에서 남성 갱년기를 치료하는 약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대마와 더불어서 사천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식품 중 하나이고요. 모양은 결명자와 비슷하게 모가 나 있고 황금색을 띤 씨앗입니다. 호로파 씨앗에 포함된 사포닌 유사 성분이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킨다고 하죠. 그래서 정력이 약해진 경우나 남성 갱년기 증상이 있을 때 복용하면 좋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남성 육십 명에게 하루 이 회씩 육 주간 호로파 종자 추출물을 복용시킨 결과 남성들의 성욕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남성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하면 근육의 양은 증가하고 복부 지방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죠. 호로파의 스테로이드 사포닌 성분은 디오스게닌이라고 하는데요. 프로락틴을 자극해서 가슴 발육을 돕고 여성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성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또 항염증, 항진균 효과와 함께 보습, 피부 진정 효과가 있어서 피부 질환에도 좋습니다. 비듬과 탈모 치료에도 일부 효능이 있다고 하니까요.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호로파의 성분 중에 갈락토만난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그래서 당뇨에도 효과가 있죠. 내장 지방의 대부분은 중성지방인데요. 이 중성지방이 증가하는 이유가 반드시 육류를 많이 먹는 것이 아니죠. 당분이 풍부한 탄수화물 섭취가 중성지방의 양을 오히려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여주는 게 중요하죠. 호로파의 효능 중에 중요한 것이 식욕 억제 효과인데요. 호로파 차를 장기간 복용하면 입맛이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뱃살이 나오는 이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죠? 많이 먹기 때문이잖아요. 제가 진료 중에 환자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스스로는 아무것도 안 먹는다고 말씀들 하십니다. 입맛이 없어서 밥을 한두 수저밖에 못 먹는다고 하시는 분이 아주 많죠. 그런 경우에 저는 꼭 물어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체중인데요. 체중 변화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체중 변화가 없다고 하면 식이요법을 다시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밥 대신 뭔가를 꾸준히 먹고 있기 때문에 체중의 변화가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식욕이 없거나 위장병이 있거나 다른 기저질환이 있어서 음식을 먹지 못할 때는 반드시 체중이 빠집니다.
기억하십시오. 체중 변화가 없으면 내가 뭔가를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장지방을 싹 녹여 없애버리는 음식 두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처럼 맵고 따뜻한 음식들이 지방을 분해하는 효능이 있죠. 생강, 강황, 후추 같은 음식들인데요. 성질이 맵다는 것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순환을 촉진한다는 말입니다. 나아가서 에너지 대사량을 증가시킨다는 의미인데요. 몸에 열이 나면 이때부터 지방이 타기 시작합니다. 몸에 열나고 땀나는 음식 찾아서 드시면 내장지방을 녹여낼 수 있는 것이죠. 내장지방을 싹 녹여버리는 음식 세 번째는 민들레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은 위장, 소장, 대장을 거치면서 소화 흡수 과정을 완성하게 되는데요. 이때 흡수된 영양분들이 모두 간으로 올라가죠. 간에서 해독 과정을 거친 후에 심장으로 가고 다시 온몸으로 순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간 기능이 나빠지면 영양 흡수와 소화 장애가 많이 발생합니다. 또 간 기능이 나빠지면 지방 대사가 나빠지죠. 술을 많이 마시면 지방간이 생기게 되는데요. 최근, 최근에는 술을 마시지 않는 분들에게도 지방간이 많이 발생합니다. 간 기능이 나빠지면 일단 기름부터 끼기 시작하는 거죠. 간 기능을 개선하는 약재 중에 민들레가 최고입니다. 민들레의 효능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담즙 분비를 촉진시키는 것인데요. 간의 담즙이 정체되면 콜레스테롤 대사가 잘 되질 않죠. 그래서 엘디엘이 증가하고 간에 기름이 끼게 됩니다. 민들레는 담즙이 정체되지 않도록 돕는 약재이죠. 그래서 간의 해독작용을 높여주게 되고요. 또 민들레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 수치도 낮춰주는 효능이 있고요. 이뇨작용도 있어서 부종을 예방해줍니다. 그래서 내장 비만을 치료하는데 꼭 필요한 약재가 되는 거죠. 내장 지방을 싹 녹여버리는 음식 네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가 다이어트에 좋은 것은 많이 알려져 있죠. 다이어트를 목표로 하는 건강식품에는 대부분 녹차 성분이 함유되어 있을 정도니까요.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지방 연소를 돕고 운동 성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 녹차에 들어있는 항산화제인 이지씨지가 우리 몸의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켜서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녹차를 마시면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량이 약 삼에서 팔 퍼센트까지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커피 먼저 마시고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것처럼 녹차를 운동 전에 마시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녹차의 장점은 휴식 중에도 에너지 대사량이 증가한다는 것인데요. 녹차의 성분인 카페인과 이지씨지가 휴식 중에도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서 지방의 연소를 돕습니다. 그래서 제가 녹차는 찬 음식이 아니라고 계속 주장하는 것이죠. 몸에 열을 내고 싶으시거나 내장 지방을 태우고 싶으신 분들은 꼭 녹차 많이 드시기를 권합니다. 녹차를 위해서 말씀드린 호로파, 계피, 민들레와 함께 복용하시면 내장 지방을 싹 녹여내는 최고의 다이어트 약차가 되겠습니다. 더불어 운동 꾸준히 하시고 고탄수화물 식사 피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